환영합니다. 알까보까TV입니다. 이번에 보실 단어는 biography입니다. 자, biography 어원 개념 보시죠. 자, bio, life의 개념이죠. 이미 나왔었죠? 앞에서 타이틀로서 이미 소개가 됐었습니다. 어디에서 소개가 됐었나요? 그 단어 기억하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 바로 이 biology라고 하는 이 단어를 타이틀로 이미 앞서서 강의를 드렸었어요. 바이오에 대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여기에 있던 어휘들도 나중에 타이틀로 다시 앞으로 나가면서 중요한 어근들에 대해서는 몇 번씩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암기를 도와드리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graph라는 어근은 write, 쓴다는 개념. 그러니까 biography 하게 되면은 삶에 대해서 써놓은 거거든요. 어떤 한 사람의, 그렇죠? 일생, 삶에 대해서 써놓은 것. 그래서 전기 내지는 일대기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바이오의 의미, 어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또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나왔으니까 이거 먼저 볼까요? 자, biology 뭐예요? life의 자체에 관한 학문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생물학 내지는 생태학이다 그랬었죠. 기억나시죠? Biology, 생물학 내지는 생태학이라는 의미였어요. 자, 그럼 위로 올라가서 보죠. Biorhythm 많이 쓰는 말이죠. 그냥 그대로 biorhythm 굳이 번역하지 않고 쓰지만 번역을 한다면, 그렇죠? 생체주기 뭐 이 정도로 번역을 하잖아요. 그렇죠? 뭐 자세한 설명은 안 해도 충분히 이해되실 것 같고요. 자, 다음에 aerobic. 자, aero란 어근은 air, 공기라는 의미로 사용되고요. 여기는 bio, bi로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 aerobic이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번역을 안 하죠. 그냥 aerobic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명사 형태로는 형용사가 되면은 그래서 이런 의미의 형용사가 되어버려요. 산소 공급의, 다른 말로 쓰면 많이 쓰는 말로 바꿔 쓰면 유산소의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aerobic을 유산소 운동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죠? 자, 그래서 aerobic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biosphere. 자, sphere는 볼, 구체라는 의미라고 그랬는데 꼭 구체의 개념, 구체적인 의미의 구체가 아니라 권역이라는 의미로 사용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biosphere, sphere 하게 되면은 생물권이란 말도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살아가는 권역 이러면 생활권이란 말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Life를 생물의 개념으로 해석하면 생물권이 되겠고요. Life가 생활이라는 의미로 번역이 들어가면 생활권이라는 의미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life의 의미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symbiosis. Sym은 same의 개념이죠. 같이 사는 거죠. 그래서 symbiosis 이건 뭐예요? 그렇죠. 공생이라고 하는 거죠. 공생. 자, 다음에 microbe. 자, 여기는 B 하나만 들어와 있지만 바이오의 의미예요. 자, micro는 very small의 의미예요. 매우 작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매우 작은 생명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microbe는 미생물이라든지 세균을 microbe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음에 biochemistry. 자, chemistry라고 하는 것은 화학이란 뜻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가 되겠어요? 생화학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biomechanics 하면은 뭐겠어요? Biomechanics 하면 바로 생체 역학을 biomechanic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bionics 기억나시나요, 이거? 자, NICS는 electronics의 줄어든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Electron, bioelectronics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생체 공학을 bionics 이렇게 이야기를 해죠. 다 소개가 됐던 어휘들이에요. 좀 시간적 여유가 계신 분들은 앞선 강의에 했던 이 biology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한번 다시 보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라는 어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자, 그래프라는 어근도 이미 다 소개가 됐던 겁니다. 이것도 이 어휘들도 다 소개가 됐었어요. 기억이 전혀 안 나시는 분도 계실 테고 처음부터 계속 강의를 들어오셨다라고 하더라도 한참 전이기 때문에 또 기억에서 많이 사라졌을 거예요. 자, autograph. Auto는 self의 개념이요. 그럼 뭐예요? 자기 자신 스스로 쓴 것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자필 내지는 자신의 필적을 autograph 이렇게 얘기하죠. 자, monograph. 자, mono는 one의 개념, 하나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에 대해서 써놓은 것 이런 뜻의 말이에요. 그래서 이 monograph라고 하는 것은 전공 논문을 monograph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뭐 논문 자체가 어떤 한 가지에 대해서 써놓는 게 논문이니까요, 원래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graphology. 자, graphology는 뭐예요? 쓰는 것 자체에 관한 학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필적 감식학, 뭐 필적 감정학 이래도 상관없겠고요. 그렇죠? 그것을 grapholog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음에 calligraphy. 자, CALLI로 연결되는 어근, 이건 많이 사용되지 않지만 중요한 어근이에요. beauty, 아름다움이라는 개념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쁘게 글씨를 쓰는 것 이런 뜻이거든요. 예쁘게 글씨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 글씨 잘 쓰는 걸 뭐라고 그래요? 달필이라고 그러죠. 내지는 서예를 영어로 calligraphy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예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마지막에 나오는 거 뭐 볼까요? cacography. Cacography. 이 CACO라는 그런 bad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나쁘게 글씨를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악필을 cacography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graph라고 하는 어근, write 개념이라는 거 충분히 이해되셨죠? 그래서 biography 하게 되면은 life에 대해서 써놓은 것이다라고 해서 전기 일대기의 의미의 단어. 자, 그럼 biography의 동의어 내지는 파생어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까요? 자, biography의 동의어나 파생어. 뭐 동의어라고 굳이 여기다가 밑줄을 좀 길게 그어놨는데요. 보통은 전기나 일대기 하면 biography라고 하는 이 어휘만 사용을 합니다. 굳이 동의어로서 제가 하나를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굳이 얘기 드리자면 요 정도는 가능해요. 그냥 a life 이렇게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일대기 a life예요. 그렇죠? one의 개념이 들어가면서 a life. 그런데 이렇게만 놓으면 때에 따라서는 문맥 속에서 이제 의미가 결정이 되는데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처리도 합니다. A life story 일대기죠. 전기 내지는 a life history 이렇게도 쓰기도 합니다. A life history. 그렇죠. 자기 자신의 역사란 얘기죠. 인생 역사. 이게 전기, 일대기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biography라고 하는 이 어휘를 어떻게 보면 풀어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자, 파생어 하나 봅시다. 전기 작가는 뭐예요, 그러면? 그 일대기 쓰는 작가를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처리하죠. Biographer 이렇게 처리합니다. 전기 작가입니다. 그렇죠? Biographer. 자, 이 정도면 정리가 되겠는데요. 자, CF 부분에 한번 보시죠. 이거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서전이라고 하는 것과 전기라고 하는 건 달라요. 전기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의 일대기를 써놓는 것을 전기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서전이라고 하는 이 자는 스스로 자자잖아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신의 일대기를 쓴 것을 자서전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개념이 다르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도 이 자에는 스스로 자자를 쓰거든요. 이 스스로 자자가 바로 영어로 한문으로 쓰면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이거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 써놓은 것. 그러니까 영어에서도 이 스스로에 해당되는 이 말을, spell을 첨가시켜주면 됩니다. 자기 자신이란 그 어근이 뭘까요? 이미 몇 번 나왔었는데요. 바로 이 단어예요. 그렇죠? 바로 이 auto라고 하는 이 어근이 셀프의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되시죠? 바로 셀프의 개념, 스스로 자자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자서전은 autobiography 이렇게 씁니다. Autobiography. 그래서 biography하고 autobiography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니까 구분해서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럼 biography에 관한 얘기 마치겠습니다.